지금부터 보이즈플래닛 글로벌 투표의 중간 현황을 공개합니다.
아, 아니, 아, 아, 타츠키. 엄마 타츠키 뽑아줘. 얘 데뷔해야 되는데 사십일이면 어떡해.
미션 전달, 미션 전달.
뭐야, <laughs> 신내림 받는 줄 알았네. 됐어, 지금? 타츠키 뽑고 있지?
응.
약간 의심돼.
시그룹 등장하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잠깐만. 아, 내가 실수로 안 뽑았어. 미친놈 아니야?
생존자 어중심 참가자
근데 왜 한 명 한 명씩 나와가지고 공개해?
그니까.
쪽팔리게. 어. <laughs> 아니, 아니 왜 팔십이야?
팔십이인 사람 어떡해. 어? 이천이 왜 팔십이야?
그렇다고 해서 내가 인기가 없는 것도 아니고 이런
그니까.
그니까.
생각 너무 힘들었어요. 잘생겼어. 확실히 잘생겼어. 좀 아쉬워요.
하관 짧은 남자 좋음. 아니, 저게 진짜 말이 안 됨.
꼴찌는 예상 못했어요.
나도 예상 못했어.
최선을 다해서 탈락합니다.
뭐라고?
왜?
탈락합니다. 올라가요.
서른두 명이나 탈락한다고?
올스타 투스타 사십 여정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아니 그럼 우리는 투표의 기회가 없는 거야?
계속 그 스타로 탈락을 하는 거야?
몬스터로 탈락한다고?
아니 뭐 미친 소리야.
그냥 겁나 주작하겠다는 소리 아니야?
그니까.
그룹의 곡입니다.
<laughs> 누구임?
<laughs> 누구 있지?
뭐 정, 정신인 줄 알았네.
오, 진짜 처음 봐.
그러니까.
시에수런?
최수래.
<laughs> 아니 주문 거는 거 아니야 진짜. 아니 개 무서워.
그래서 모르겠네.
억서사. 그니까.
리자오입니다.
아,
아, 아, 어머.
아!
이 곡에 도전할 다른 팀의 대표는 한 발 앞으로 나와주세요.
어.
와.
와. 만만해!
만만해!
Let's do. Is it okay you be sub rapper? Why? Uh, he's like the smallest.
와, 인신공격 대박. 키 작은 것도 서러운데.
Okay, show main rapper.
오.
오.
其实当时也是
왜 극단적임?
저는 기대가 커. 어.
체리도 근데 얼굴 말고 할 수 있는 게 있어?
그니까.
저 말이 건넬 때 주변 소리 캔슬 네 말소리는 하고
일단 스타일부터가 너무 잘 어울려.
그니까.
근데 여기 약간 포지션이 되게 잘 나눠져 있어.
그래.
형이 상을 맡아 혹시 너도
전희정이 약간 잘하네. 근데 원래 약간 비주얼은 캐링을 하긴 해야 돼.
어.
생각하고 조금 나도 해보고 싶은데.
이첸 의기소침해진 것 같지?
그니까.
옛날에 비해.
근데 하시면은 다 하셔야 돼요.
아, 이첸 억까하지 마.
아.
중에 메인 보컬 도전해보고 싶은 사람 있어?
그냥 이거는 그냥 메인 보컬 혼자서 조병이 치는 노래 아님?
그니까.
하고 싶은 사람 있어? Main part you! 네.
아니 근데 누가 봐도 너였잖아. 지금 하고 싶은 애들 아무도 없는데 다른 애들은 제가 손 들었을 때 와 씨발 다행이다.
그니까. 할 사람이 그니까.
보컬 같은 거 생각해본 친구 있어 혹시? 패스랑 랩이랑 랩 포지션이라서 저도 포지션이 랩
아니 왜 다들 랩 포지션이야? 노래 좀.
랩은 꺼져라.
일단 해봐야 될 것 같아. 좋아. 일단 에너지의 인우가 좀 더 사운드가 잘 있는 나오는 저도 저 솔직히 말하면 굉장히
근데 약간 조계현이 약간 좀 더 잘 어울려. <laughs> 나랑 의견이 좀 다르네. <laughs> 그래? 내가 약간 듣는 귀가 없는 보다.
해요. 일 위로 못 뽑는 제일 큰 이유는 그 마지막 랩인 것 같아. 아 맞아요. 랩이 아 랩이 최대한 없는 보컬이야.
야, 자신감을 가져.
모든 음악에 대한 다 있어.
연습하면 돼. 야, 보컬이 랩에 자신 없는 게 더 나음.
일단은 뭐
랩이 보컬에 자신 없는 것보다.
그니까, 그니까 랩을 못해도 돼.
제가 랩을 자신이 없는
노래를 잘하고 랩을 못하면 상관이 없어요.
아니 그니까.
어, 제가 벌칙 있는 보컬입니다. 아, 잘 쳤어요.
아, 한국어도 잘하네.
Looking fast. 이유는 이해 못해.
섹시하다.
와, 끼 부리는 것 좀 봐, 섹시해.
Whiplash라는 곡의 얼굴이 되기에 뭔가 적합한 것 같아요. 저도 백 퍼센트 동감합니다.
<laughs> 니는 그렇겠지 당연히. 아, 진짜 표정 봐, 귀엽다.
킬링 파트가 뭔지 보여주겠습니다.
이상한 너 보면 볼수록 너무 귀엽지 않니?
그니까. 어, 왜 저래, 왜 저래.
어머 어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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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쟤 뭐야? 아니 뭐 방어 두 마리 풀어준 것 같아.
뭐야 저게? <laughs> 정상형 가나디. 근데 가나디랑 진짜 레알 닮음.
그러니까. 근데 난 정상형이 왜 개냥이인지 모르겠어.
그니까 고양이가 어딨는데?
고양이가 보이지가 않은데.
고양이 어딨는데요?
선곡 후곡을 어떻게 한 거예요? 가위바위보로 했나? 이걸로 정했다는데요? 응?
뭐야.
뭐야? 아니 손오공을 뭐 이딴 걸로 정해. 개짜쳐. 아무리 피피엘을 하고 싶어도 그렇지. 백구형 머리에 잔뜩 힘을 줬네. 지가 경황하러 온 줄 알았어.
그니까.
네. 파트 또 하고 싶은 친구 없어 지금? 시원했었습니다.
못하면은 닌 진짜 죽는다.
그니까.
보자 한번.
그나마 송민재가 제일 잘하는 것 같긴 해가지고 약간 영어도 못해.
그니까. 왜 쟤한테 메보 준 거이?
빛깔 번쩍이고 빛깔 빵점이다 야.
누구야? 누가 말한 거야?
이만별 아니?
보컬을 하면 안 돼? 너무 잘 할 수 없을 것 같아서.
그럼 왜 보컬을?
그럼 보컬을 하면 안 되지. 그럼 다 포지션이 뭐야?
어...
다 랩이야?
아, 이거 어떡하냐.
그렇겠지.
嗯，如果我做不好的话，可以。
그때 시간이 없다고.
아니 그럼 시간이 없겠지. 아이돌이 장난이니?
그니까.
그러면 썰어 쓰러진다.
네.
한국인은 밥심이야 임마.
<laughs> 진짜 따뜻하다.
한국에 한국에 왔으면 한국인처럼 살아야지. 밥을 든든히 먹고 연습을 하란 말이야. 밥 안 먹고 하면 쓰러져야. 부모님 이걸 보고 얼마나 걱정을 하지. <laughs> 손절 개빨라.
뭘 한지 모르겠습니다. 뭘 한지 모르겠습니다. 아, 팀원들은 다 잘하는데 뭔가 저는 저의 역할을 제대로 못하고 있고 뭔가 팀에서 필요 없는 느낌?
야, 그렇게 생각하지 마.
헐.
야, 그렇게 확실히 그렇게 하니까 얼마나 좋아. 그리고 저 김준민 제가 저 특유의 정체성을 너무 잘 살렸어.
상현이 너무 좋아요. 웃을 때 너무 잘생겼어.
당연한 소리를.
왜?
허신로 무슨 일이야? 너 뭐 뭔 일 있어?
저 방금 동작 까먹었어요.
헐, 자랑이다.
동작 까먹었어요.
쭉 라이브는 봤어. 선택적.
<laughs> 이망열이 잘 패네.
그니까.
아, 그렇게 나가 있을 거면 지금 나가.
진짜 애기다.
잡았다. 어디에서 대체 말을 하고 있는 거야?
옷장 뒤에 들어있는 거 아니지?
제 방 들어가서
저한테 재워주실.
혼자 자는 게 무서워.
아 뭐야, 개웃겨. 약간 되게 드라마 같은 뭔가.
그니까. 뭔가 나중에 에서 자라가지고 다시 찾아가서 형 저 키 많이 컸죠?
팀 많이 힘들었지만 여기가
최하위 최후의 생존자 일 위는 이천이십오 년 팔월 팔 일 금요일 오후 세 시 라이브 스트리밍
아, 또 이러네. 그래도 이걸 알려주는 게 나음. 전에 무슨 순발식 실시간 스트리밍 한다고 해가지고 고삼 때 대기 타가지고 봤는데 얻어간 게 이다을 십삼 위밖에 없어가지고 진짜 그지 같았었는데 그날.
마지막 무대는요.
어벤져스 팀. 어벤져스.
어, 목 나갔나 보다.
음...
It didn't feel like All Star 오늘.
와, 머리 감고 진짜 잘생겼다.
그니까.
딱 봐도 잘했네.
그니까.
다른 거 갖다 붙였네.
뭐 짜증끼죠.
으, 내가 이거에 속을 것 같냐?
안 속아.